자, 이번 시간은 물결선을 사용한 꺾은선 그래프를 배워볼 텐데요. 자, 형민이의 몸무게를 꺾은선 그래프로 한번 나타내 보았습니다. 자, 어떤가요? 변화의 폭이 크다고 느껴지나요? 거의 몸무게가 비슷하다고 느껴지는데요. 값이 어디부터 어디까지 나와 있죠? 영부터 사십까지 나와 있는데 중간에 값들이 들어있나요? 들어있지 않나요? 이 빈 공간은 거의 여백이에요. 근데 이쪽 같은 값으로 그래프를 다르게 그려볼 텐데요. 자, 여기는 중간이 잘려있고 몇부터 나와 있나요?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이렇게 네 값을 한 칸의 값이 일씩 그 일 킬로그램를 십으로 나누어서 한, 한 칸이 백 그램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아까 이 그래프는 한 칸이 일 킬로그램였는데 변화의 차이가 거의 보이지 않았는데 이렇게 칸을 더 열 등분으로 잘게 쪼개니까 몸무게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가 확실하게 눈에 보이죠? 자, 이렇게 중간에 긴 여백을 잘라내고 내가 원하는 부분의 값을 크게 확대해서 한 칸의 크기를 키우고 싶을 때 우리는 물결 모양의 선을 물결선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물결선을 그려주면 그래프를 어떻게 해줄 수 있다고요? 내가 원하는 부분의 값을 더 확대해서 나타낼 수 있고요. 한 칸의 크기를 더 키울 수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비커에서 물의 높이를 비교하는 것보다 눈금 실린더에서 물 높이가 변화가 더 잘 보이는 것처럼 얘도 한 칸의 크기를 뭐를 이용해서 물결선을 이용해 주면 변화의 차이를 어떻게 느낄 수 있다? 더 확실하게 느낄 수 있다는 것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요. 물결선을 사용하는 이유는 이런 중간에 빈 여백을 없애주고 자, 이렇게 내가 원하는 결과의 차이를 크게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무조건 많이 나타내 준다고 마냥 좋지는 않고요. 사실은 그래프를 그리는 사람이 같은 값이라도 이렇게 표시하면 마치 차이가 나지 않는 것처럼 결과를 나타낼 수 있고요. 이렇게 표시하면 적은 차이라도 크게 차이가 나는 것처럼 나타내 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릴 때도 고민을 해야 하지만 여러분이 그래프를 보실 때도 단순하게 어? 차이가 많이 나네? 어, 차이가 별로 나지 않네? 라고 생각하는, 생각하시면 안 되고 이 차이가 실제로 얼만큼의 값의 차이인지를 여러분이 보실 때도 고민하시고 판단하셔야 된다는 것 여러분이 꼭 기억하세요. 단순히 그래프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그래프를 볼 때는 꼭 무엇을 함께 봐야 된다? 한 칸이 얼만큼의 값을 나타내는지를 여러분이 그리실 때도 마찬가지지만 읽으실 때도 볼 수 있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보셨던 것처럼 같은 값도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수 있고요. 이렇게 그려질 수 있기 때문에 단순히 모양만 보는 것이 아니라 눈금 한 칸이 얼마만큼의 양을 나타내는지를 여러분이 보셔야 그래프를 정확하게 읽을 수 있다는 것 여러분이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뭐를 이용하면? 물결선을 이용하면 내가 불필요한 부분을 잘라내고 원하는 부분만 나타낼 수 있고요. 원하는 부분을 확대하면 변화의 차이를 확실하게 나타내 줄 수 있다는 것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